네, 안녕하세요. 피아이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다행히 내려오다가 바닥은 이제 잡고 다시 상승을 시도를 해주는데, 오늘 보면요, 장중에 보시면 한 십일 퍼센트 정도 가까이 올랐다가 이게 다시 밀려 내려오면서 마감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런 흐름이 오늘 왜 나온 건지, 그리고 다음 주 흐름은 어떻게 될 건지 오늘 영상에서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이번 주에 이제 반등이 나온 이유는 제가 다 알려드렸어요. 이 종목이 이제 내려오다가 이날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고 나서 이제 최저점 나오고 바닥을 잡았다. 그래서 이제 구천 원 부근에서 또 강력한 바닥이 확인이 되었는데, 오늘은 이게 또 만 천 원까지 올라갔다 밀려 내려왔어요. 자, 그런데 왜 만 천 원까지 올라갔냐면은 이제 여기가 단기 저항선이 될 수 있는 구간이에요. 자, 여기 앞전에 보면요. 자, 이 급등신호 나오고 또 이렇게 올라갈 때 보면은 여기서 갭이 좀 많이 떴어요. 자, 그런데 이게 내려올 때 뭐 거래 자체가 많이 안 터졌기 때문에 다시 올라갈 때는 이 만 천 원까지 올라가는 건 쉽단 말이에요. 왜냐면 여기가 이제 매물 공백 구간이니까. 자, 그래서 지금 단기적인 저항대까지 만 천 원까지는 일단 올라갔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또 왜 밀려 내려왔냐? 자, 첫 번째는 여기가 단기 저항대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올라갔을 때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올 수가 있죠. 뭐 여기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있고, 또 이제 단기 바닥을 잡고 올라갔을 때 수익 실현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분봉을 좀 보면요, 장 초반에 좀 세게 올라갔다가 이게 지금 좀 윗꼬리 달고 밀려 내려왔다. 근데 이게 오늘은 또 이제 지수의 영향도 어느 정도 있었어요. 이게 또 피아이의 오늘 캔들이 이 지수 흐름과 좀 비슷했어요. 올라가다가 이렇게 밀려 내려온 거. 그래서 이게 분봉을 한번 살펴봐도 장 초반에 올라가다가 쭉 밀려 내려오는 흐름, 이거 오늘 피아이의 흐름과 굉장히 유사하죠. 그래서 오늘은 어느 정도 이 시장의 영향도 있었다. 최근에 뭐 미국 증시도 그렇고 국내 증시도 막 안정이 되어 있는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이 지수로 인한 변동성이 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로 인한 변수는 어느 정도 염두를 해두고 매매를 해야 된다. 그런데 이제 또 한 가지 긍정적인 부분은요, 이제 피아이이가 오늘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투자 경고 종목이 해제가 되는 과정이죠. 그래서 원래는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다 보니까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었는데, 자, 이제는 이게 풀리는 과정에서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고, 그 다음에 다음 주면은 이게 완전히 풀린단 말이에요. 근데 보통 이 투자 경고 종목에 걸리게 되면은 이 급등주들이 올라가다가 쉬어갈 수 있는 명분이 돼요. 왜냐하면은 투자 경고 종목에 걸리게 되면은 이게 신용도 못 쓰고 아무래도 뭐 증거금율도 올라가고 상승하는 데 있어서 좀 제한적인 요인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급등주들이 투자 경고 종목 걸려있는 동안에는 주가가 또 잠깐 쉬어가다가 이거 풀리고 나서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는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피아이도 일단은 그런 흐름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 주에 봐야 되는 흐름, 다음 주에 꼭 체크해 봐야 되는 흐름이 뭐냐면은 지금 이 단기 박스권이란 말이에요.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이 박스권인데 이 구천 원 부근 있죠. 여기는 깨면 안 돼요. 여기가 깨지면은 또 추가 하락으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구천 원 지지선 지켜주는지 반드시 체크를 해봐야 된다. 자, 이 구천 원이 왜 중요하냐면요. 자, 앞전에 이거 이 차 상승 나올 때 힘을 많이 모았던 구간인데 지금 내려오다가 최근에 여기서 바닥을 잡았잖아요. 자, 그런데 이게 그냥 잡은 게 아니라 보호예수 물량이 풀렸는데도 바닥을 잡고 그 다음날도 바닥 잡고 그 다음날도 구천 원 안 깨고 이 강력한 바닥을 잡으면서 올라갔던 그 구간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구천 원 라인 한 번 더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거 다시 엄청난 상승세 보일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이번에 한 번 더 구천 원을 지지를 하면은 이 또 저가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오늘 이 만 천 원을 한번 터치를 해놨기 때문에 이 매물 소화하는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에 상승이 나오면은 이거 여기서부터 만 천 원 뚫어내는 거 어렵지 않다. 그러면 여기서 바닥 잡고 올라가게 되면은 최소 상한가 한 방 이상은 나온다. 그래서 이제 이 종목이 뭐 지수만 어느 정도 버텨준다면은 또 원래 이 종목이 나오려고 했던 이 흐름들이 나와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 다음 주가 진짜 중요한데 제가 지금까지 이 피아이의 타점은 정말 잘 맞춰왔어요. 자, 제가 이걸 말로만 한 게 아니라 영상으로 다 남겨드렸는데, 자, 피아이이 제가 이월 십이일 날 이거 상승 안 끝났다. 삼성 유리기판 대장주 이때 잡으면 상한가 또 간다. 그래서 이월 십이일이면 여기서 제가 또 영상 올려드렸거든요. 그래서 이게 첫 급등 신호에는 못 잡았는데 이거 횡보하고 나서 여기서 타점 한번 잡아서 그 다음에 상한가 한 방이 아니라 한 두 방 정도는 먹었죠. 그 다음에 이제 내려올 때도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거 반등 나오는 시점 정해져 있다. 자, 그리고 나서 이거는 제가 피아이에 대해서 이월 이십칠일 날 올려드렸던 영상인데, 자, 이거 제가 삼월 사일 날 보호예수 물량 나온다. 주주라면 이거 꼭 알아두세요 라고 말씀드렸던 영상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잠깐 한번 같이 볼게요. 자, 그런데 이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고 나면은 이 수급적인 리스크가 해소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 일 개월차 보호예수 물량 풀리고 나서 그 다음에 바닥 잡고 본격적으로 올라오는 케이스가 진짜 많아요. 신규. 자, 그래서 이때 제가 뭐라고 했어요? 삼월 사일 날 보호예수 물량 나오는데 이거 나오고 나면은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주가 올라간다라고 했죠. 그래서 삼월 사일이 여긴데 이게 지금 단기적으로 여기서 최저점 구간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 그 다음날부터는 사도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고 나서 또 단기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던 건데, 제가 이렇게 타점을 잡아내는 데는 그냥 막 잡는 게 아니라 분명한 근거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혼자서도 이제 매매를 잘 하시면은 물론 좋겠지만 제가 이제 매매를 어려워하시는 분들 참고하시라고 제가 매수를 할 때, 그 다음에 매도를 할 때 이런 타점들을 제가 다 공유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물론 영상으로도 올려드리긴 하는데 아무래도 영상으로 올려드리게 되면은 제가 매매를 하는 시점과 영상을 이제 올려드리는 시점이 약간 차이가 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피아이이 제가 매수 진입할 때 그리고 매도할 때 이 타점들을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는데, 자, 이거 그러면 제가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는지 잠깐 한번 알려드릴 거니까 우리 주주분들 집중해보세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피아이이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 이제 매수 진입할 때 그리고 매도할 때 이거 타점 제가 실시간 문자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다 보내드려요. 그래서 여기 아래 보시면은 이제 제 개인 번호가 나와 있는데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저한테 문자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딱 보내두세요. 그러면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이 피아이이 매수할 때 매도할 때 요거 타점 문자로 다 챙겨드릴 거니까요. 우리 주주분들은 타점 꼭 챙겨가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뭐 앞전이나 또 최근이나 이런 타점들을 정확히 맞춰내는 또 비법이 하나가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은 이 급등주들의 공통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이 항상 세게 올라가기 전에는 강력한 매집이 들어오거나 수급이 들어와요. 그래서 피아이에서도 보면은 이 매집 포착 신호 화살표가 뜨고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 매집 포착 신호 화살표가 뜨고 올라가고, 그 다음에 매집, 시-, 매집 포착 신호 화살표가 뜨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패턴을 보이는 이유가 이게 어쨌든 간에 주가가 세게 올라가려면은 뭐 어떤 세력이나 아니면 이 종목을 올리려고 하는 주체가 들어와야지만 뭐 이런 식으로 상한가도 여러 번 가고 탄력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급등 타점, 급등 신호가 나오는 구간들을 반드시 주목을 하고 공략을 해봐야 되는데, 제가 또 예시 하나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는 이제 유일로보틱스라는 종목인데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이 급등 신호 나오고 주가가 올라가요. 그 다음에 또 뒤에서도 급등 신호 나오고 주가가 올라갔는데 이 신호 나왔을 때 놓치면 안 된다라고 했죠. 자, 그래서 이날 보세요. 그러면은 이월 십칠일 월요일 날 유일로보틱스 급등 타점 나왔죠. 자, 그래서 이 타점을 제가 영상으로도 올려드렸어요. 자, 보시면은 유일로보틱스 이월 십칠일 날 내일 주가 대폭등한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유일로보틱스의 주가가 내일 대폭등할지 아니면 떨어질지 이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거 급등 신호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자, 그래서 이날 제가 영상 올려드리고 그 다음날 어떻게 됐냐면은 주가 진짜로 대폭등했다. 그 다음에 주가 상한가 갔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다음날까지 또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이틀 만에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다 함께 수익 챙겨갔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피아이도 이 급등 타점 나오고 급등하고 유일로보틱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이 두 종목 이외에도 또 이 급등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종목들도 또 같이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또 지금부터 중요한 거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현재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만 오천오백 명 정도 돼요. 자, 그런데 올해 제 목표가 뭐냐면 구독자 수 삼만 명 달성을 하는 게 올해 제 목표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목표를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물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방법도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 날 만한 종목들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실제로 또 수익을 내드리게 되면은 또 그만큼 여러분들이 주변에 황소주식 채널 좋다고 소문도 많이 내주실 거고 저희 채널도 더 빠르게 성장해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크게 올라갈 만한 종목이 있으면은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급등 타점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은 이런 종목들에 대한 타점도 꾸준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저희 황소주식 채널의 성장 그래프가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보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제가 급등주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는지, 그리고 이런 급등주들 타점은 또 어떻게 받아볼 수 있는지까지 지금부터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황소 급등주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아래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문자로 황소라고 이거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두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문자로도 전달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에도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우선은 이거 내용 한 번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 확대를 해서 보면은 제가 이 채널을 생성을 한 게 팔월 십삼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정보방을 개설을 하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드렸던 급등주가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 태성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팔월 십삼일 추천주 만 삼천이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죠. 그래서 이 종목이 제가 추천을 드리고 어떻게 됐나 한번 살펴보면요. 자, 태성의 일봉 차트인데요. 팔월 십삼일 그 다음에 만 삼천이백 원 이하면 어디냐면요. 바로 이 지점이거든요. 여기서 제가 왜 추천을 드렸냐면은 이거 바로 전에 강력한 이 매집 포착 신호가 떴기 때문에 이거 본격적인 상승 나오기 전에 여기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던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태성이 제가 만 삼천이백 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으니까 여기서부터 이 가격부터 주가가 거의 세 배 가까이 올라갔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방에다가 또 자랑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방 개설하고 나서 처음으로 드렸던 종목이 바로 태성인데 벌써 수익률 백팔십 퍼센트 정도에 가까워지고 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내려보면요. 이런 식으로 태성의 이제 매입가 그리고 수익률도 백칠십오 퍼센트 시원시원하게 나오죠. 그래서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런 급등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시 조금만 더 보여드려보면요. 자, 이거는 또 구월 십구일 추천주 단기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 사만 천칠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어요. 자, 그래서 차트로 한번 보면요. 자, 구월 십구일이면은 이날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제가 사인을 드렸고 또 이 종목 드리고 나서 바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면서 이런 단기 급등 수익을 챙겨갔는데 이 종목도 이렇게 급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이 매집 포착 신호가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이 빨간색 화살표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나왔는데 이 신호가 뜨고 나서 또 엄청난 급등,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력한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는 종목들인 저한테 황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다 문자로 보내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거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도 황소라고 남기시고 그 다음에 입장하고 싶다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 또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 타점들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